안녕하십니까, 슈퍼보이 최두호입니다. 날짜에 대해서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내년 2월 4일에 서울에서 UFC 경기를 합니다. 계속 물어보셨는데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못 드린 게 발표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었고 많이 기다리게 했는데 제가 복귀하는 경기 꼭 승리하고 그 뒤에 이제 경기를 엄청 타이트하게 많이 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원추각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더라고요. 원추각막은 어떤 질환이냐면 각막이 원뿔 형태로 계속 얇아져요. 각막에 구멍이 나거나 하면은 시력을 잃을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인데 저의 상태는 진행이 멈춘 상태예요. 다행히 운동을 할 수 있고 시합도 할 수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최대한 눈 관리하면서 훈련하고 시합할 계획입니다. 원추각막 제 상태랑 복귀 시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내년 2월 4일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제가 선수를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엄청 많은 시간이 남았다는 생각을 안 해요. 저는 항상 옛날부터 인터뷰하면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박 터지게 재밌는 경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격투기 팬 입장에서 엄청 기다려지는 경기가 있어요. 피가 막 끓으면서 많이 봤거든요. 저는 그런 경기를 하는 게 사실 정말 저는 꿈이었어요. 복귀전을 기대해 주시면 그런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